안녕하세요. 귀염녀 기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오랜만에 액괴라디, 라, 액괴라디오가 <clears throat> 왔습니다. 그러면 들으러 가보시죠. 꺼거. 제목, 저는 보건실을 자주 가요. 안녕하세요. 전 그냥 초등학생 여자예요. 저는 요즘 보건실을 자주 가요. 아니, 요즘이 아니죠. 맨날 자주 가요. 자주가 아니라 음, 많이 간다고 해야 할까요? 뭐냐면요. 자꾸 저는 뭔가 뭐만 잘못 먹으면 배탈이 나고, 어, 자꾸 기침 나고, 열도 많이 났어요. 열도 많이 나서 병원 가고, 저는 너무 약해요. 그리고 어느 때는 수업 시간에 제가 너무 배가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수업 시간이니까 안 돼라고 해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참았는데 참더니 머리가 아픈 거예요. 저는 어떤 고통이었냐면요. 망치로 머리를 때리고 벽돌로 저의 머리를 부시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저는 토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참지는 못했습니다. 참으려 했는데 수업 시간에 토를 해, 해버리기 해버렸어요. 저는 선생님이 바로 보건실로 가라 했는데 저는 가봐, 갔는데 이거는 심한 병이라고 하면서 병원에 가는 게 좋다고 하면서 조퇴를 했어요. 그래서 병원 가서 고쳤죠. 하지만 애들 자꾸 저한테 그래요. 너는 언제까지 보건실 가냐 하면서 백년 천번 아니 맨날 맨날? 이라고 하면서 놀려요. 보건실 이렇게만 자주 가냐고. 저는 보건실 자주 가는 게 죄인지 몰라갔어요. 아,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꾸 아프네요. 그리고 자꾸 저를 놀리네요. 네, 익명님. 절대로 그런 말 때문에 기죽지 마세요. 친구분들은 그냥 아무것도 몰라서 어려가지고 아무것도 몰라서 그런 걸 거예요. 기죽지 마시고 힘내세요. 그리고 약한 건 밥도 잘 먹고, 그리고 보건실에 어, 맨날 맨날 가고, 그리고 병원도 자주 가면 꾸준히 병원 가고 꾸준히 보건실 가고 꾸준히 밥 잘 먹으면 튼튼해질 수 있고 운동도 많이 하면 튼튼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죽지 마시고 튼튼하게 바랄게요. 튼튼해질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익명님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